안녕하세요. 미스터 나초의 나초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은 소니 A seven three 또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라고 하는 어, 미러리스 full frame 카메라죠. 안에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무게는 어떻게 되고 가벼운지 크기 비교를 위해서 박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외형은 뭐 크기가 작습니다. 박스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보시면 이렇게 뒤에 뭐 설명이 많은데 보면은 뭐 스펙에 대해서 다 자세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측면에는 이제 다 영어로 <laughs> 돼 있어서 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개봉하고서 제가 다시 넣은 거기 때문에 모양이 살짝 다를 수는 있어요. 열어보시면 자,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 하나, 가이드북 하나 있고요. 가이드북, 그리고 정품 보증서, 그리고 참고 설명서, 그리고 상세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더 열어보면 어, 이 스트랩도 있고요. 소니 스트랩, 알파 세븐 스트랩 있고요. 여기를 열어보면은 카메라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면 카메라가 여기 있습니다. 이 무게는 제가 원래 육 디를 쓰는데 육 디보다는 많이 가볍습니다. 확실히 바디 자체가. 이따 한번 무게를 정확히 재서 볼 텐데 느껴지는 느낌 자체가 가볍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보면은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것도 원래 여기는 아무것도 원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저는 당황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서 찾아보니까 원래 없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이제 배터리가 있고요.
충전기와 케이블이 있는데, 케이블이 원래는 이게 잘 싸매져 있는데 제가 한번 풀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요거보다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구성은 이렇게 바디, 충전기, 케이블, 그리고 배터리, 이게 답니다. 아, 스트랩. 구성은 이렇게 답니다. 구성은 이렇게가 다고, 참 단촐하죠. 충전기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별도로 호환 배터리를, 배터리 충전기를 구매를 했는데 그게 요겁니다. 지금 며칠 보이시나? 며칠 써봤는데 아유, 괜찮더라고요. 한 번에 두 개까지 충전이 돼서 쓸만해요. 요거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 두 개 충전까지 가능하니까. 그러면은 자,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소니 라인이고, 자, 이게 <laughs> 제가 원래 쓰던, 지금 산지 꽤 오래됐는데 일단 크기 먼저 볼까요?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시면 보기에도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 보이죠? 마치 큰형과 동생이 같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크기도 그렇고 그립감은 저는 좀 남자치고는 손이 작아서 그런데 손이 작은 분들한테는 이게 더 맞습니다. 솔직히 여성분들이나 손 작은 남자분들에게 맞고, 뭔가 둔탁한 느낌입니다. 만졌을 때 묵직하고요. 무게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배터리 제 오백칠십이 그램이고요. 육 디는 칠백삼 그램입니다. 약 백팔십 그램이 얘가 훨씬 무겁네요. 그리고 크기도 훨씬 가볍고 작아서 휴대성에서는 알파 세븐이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이제 액정 차이죠. 육 디는 뭐 액정이 거의 고정입니다. 뭐 아무것도 어떤 방향으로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소니는 그래도 액정이 옆으로 해서 셀카는 못 찍어도 이렇게 위아래 아랫부분을 이렇게 찍을 때나 아래, 아래에서 찍을 때나 위에서 이제 카메라를 올려놓고 찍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 다른 점은 이제 캐논은 뚜껑을 열고서 배터리를 끼우고 그냥 닫으면 딸깍하고 닫힙니다. 편하죠. 근데 소니는 열리는 건 똑같이 열리는데 닫을 때 그냥 안 닫힙니다. 요걸 같이 닫으면서 같이 제껴져야지만 닫힙니다. 요거는 좀 처음에 처음 써보는데 불편하더라고요. 이거는 광각에서 망원까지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줌 렌즈죠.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실이 원래는 이렇게 뜯어져 있지 않습니다. 제가 뜯은 거고요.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엄청 많습니다. 보증서가 있고요. 각국의 언어로 설명되어 있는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있네요. 언어별로. 그리고 그 외에 잡다한 것도 장에 들어있고, 이렇게 보시면 후드가 꽃무늬 후드가 들어있고요. 꽃무늬 후드, 그리고 안에는 뽁뽁이에 들어있는데 이게 좀 뭔가 포장이 되게 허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후드까지 결합을 해서 <laughs> 후드까지 결합해서 잰 무게가 팔백이십일 그램입니다. 엄청 무겁죠. 바디가 아까 육백 그램대였는데 바디보다 렌즈가 훨씬 무겁습니다. 이백 그램 이상. 이백 그램 정도 무겁네요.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정도. 그리고 이 렌즈의 길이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줌을 당겼을 때는 앞에 코가 나와서 많이 나오죠? 이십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길고 무겁습니다. <laughs> 이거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그 캐논 카메라를 쓸 때는 그 화각을 내가 원하는 화각을 사용을 하려면 그거에 맞는 렌즈를 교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가 놓치는 것도 많고 솔직히 귀찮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구색 맞춘다고 이것저것 다 맞춰서 샀는데, 나중에 어디 여행을 가거나 집에서 이제 뭐 작업할 때, 작업이나 아니면 뭐 사진 찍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여행 가서 갑자기 멀리 있는 동물을 찍고 싶거나 아니면 풍경을 갑자기 찍고 싶으면 그때마다 렌즈를 바꿔야 되는데 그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이걸로 한번 사보고 사용을 해보고서 만약에 결과물이 괜찮으면은 그냥 봐줄만 하면, 저는 전문 사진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면은 무게가 엄청 앞에 쏠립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줌까지 만약에 당긴다면 와, 앞으로 확 쏠리네요, 무게가 정말. 이렇게 결합하고서 렌즈와 바디의 무게는 대충 예상은 했지만 무겁긴 하네요. 근데 캐논의 망원 렌즈 단 거보다는 훨씬 가볍습니다. 그래도 그 번거로움이 없고, 일단 이 카메라는 다른 망원 카메라처럼 옆에 코올림 방지 락이 없습니다. 그리고 매뉴얼하고 오토 포커싱 변환 스위치도 없고요. 그냥 요렇게 요렇게 심플하게 요게 끝입니다. 딱 두 가지, 줌, 초점, 요렇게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올림 방지 장치가 없어서 흘러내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제가 해봤는데 절대 흘러내리진 않습니다. 뭐 나중에 오래 쓰다가 이게 헐거워져서 흘러내릴 수 있을지 몰라도 현재로서는 특별히 뭐 흘러내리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알파 세븐 마크 쓰리랑 셀 이사이사공 슈퍼 망원 줌 렌즈를 살펴봤습니다. 긴 시간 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꼭 다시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